이천이십육 년형 올 뉴 현대 H 백 더블캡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H 백 시리즈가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실용성과 효율성, 그리고 내구성이라는 상용차의 핵심 가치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다시 정의한 이번 모델은 도시형 업무부터 중소규모 운송업까지 다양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 디자인은 더욱 강인하고 선명해졌습니다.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그릴과 헤드램프는 단순한 상용차 이상의 존재감을 드러내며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 시에도 시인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프론트 범퍼는 더 넓고 두꺼워져 충격에 대한 방어력을 높였으며 전반적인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형으로 개선되어 연비와 주행 안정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측면은 실용성과 강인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더블캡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승차 인원을 최대 육 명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공간을 최적화했으며 도어 개방각 역시 넓어져 승하차가 매우 편리해졌습니다. 십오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차체 하부는 부식 방지와 내구성을 강화한 새로운 하부 코팅 기술이 적용되어 열악한 도로 환경에서도 오랜 수명을 보장합니다. 후면부는 적재 기능에 집중한 디자인입니다. 적재함은 넓이와 깊이를 재조정하여 최대 일 톤의 화물도 안정적으로 수용할 수 있게 되었고, 적재함 내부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적용되어 화물 이동 중 손상을 방지합니다. 테일램프 역시 엘이디 타입으로 교체되어 야간에도 높은 시인성을 제공하며 후방 카메라가 기본 탑재되어 후진 시 안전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실내는 상용차 수준을 넘어선 편의성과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전면 대시보드는 직관적인 버튼 배치와 함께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에 적용된 열선 시트까지 단순히 이를 위한 공간을 넘어 운전자 중심의 쾌적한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신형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육 킬로그램 엠 수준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여기에 육 단 수동 변속기 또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선택 가능하며 특히 자동 변속기는 도심 정체 상황에서 피로를 크게 줄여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연비는 수동 기준으로 리터당 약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자동은 약 십 점 팔 킬로미터 수준으로 동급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본 적용된 에이비에스와 이에스씨는 물론 차선 이탈 경고, 엘디더블유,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운전자주의 경고 디에이더블유까지 탑재되어 상용차에서도 이제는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기준을 보여줍니다. 전방 주차 센서, 타이어 공기압 경고 시스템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초보 운전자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유지 관리 측면에서도 고객 중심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주요 부품의 내구성을 개선해 정기적인 정비 주기를 늘렸고, 엔진오일과 필터의 교환 주기 또한 기존보다 길어져 유지비 부담을 줄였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전국 서비스망도 더욱 강화되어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정확한 서비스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색상 옵션은 실버, 화이트, dark gray, blue 등 총 오 가지로 제공되며 실내 시트는 내구성이 강한 패브릭과 고급 비닐 소재로 선택 가능합니다. 고객의 니즈에 맞춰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늘어났습니다. 적재함 커버, rear step, cabin guard, 사이드 미러 열선 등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업무 성격에 맞춘 최적의 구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H 백 더블캡은 단순한 화물차가 아니라 여러분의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기능하는 믿음직한 동반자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현대차의 기술력과 시장 경험, 그리고 고객들의 피드백을 반영해 완성된 이 차량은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상용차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 효율적이고 더 안전하며 더 편리해진 이천이십육 현대 H 백 더블캡. 지금 바로 현대자동차 전시장이나 공식 온라인 채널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 새로운 업무 파트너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올 뉴 현대 H 백 더블캡 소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상용차 리뷰와 정보는 앞으로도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